D J one Pin, everybody.
자, 저희는 지금 데이식스 콘서트가 끝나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어땠나요?
좋아요.
<laughs> 좋아요. 좋았어요. Cute?
귀여? 음, 귀여워.
귀엽다, 귀엽다.
다다 귀여워. 다다 귀여워.
귀엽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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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파리에서 못 먹고 온 라뒤레.
슝. 마카롱. <laughs> 어?
약간 난간에 매달려서 보는 형식? <laughs> 한국에서는 아니 근데 공연장 들어가기 전부터 막 계속 뿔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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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고 뭔지 알죠? 도미노처럼 막 막 이러면서.
이건 피스타치오 맛. 딸기를 시켰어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무슨 맥주? 이거 무슨 맥주? 크라시스? 크라식스 맥주. 반짝반짝 완전 예뻐요. 비비버거라는 현지인 버거 맛집이었어. 너무 맛있어. 운명의 숫자 팔이요. 여기는 어딘가요? 내 맘속. 혼자 셀카 찍고 있는 우리 엄마. 프랑스에 못 갔던 라디레를 연 없이 오고 있어요. 얼마만에 뽀드득 뽀드득 눈인가.
만두 튀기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치킨 한지 좀 됐나 보다.
팬케이크는 진짜 맛있고 보르시는 느끼합니다.
점 딱 하나에서 이게 있었는데, 근데 이게 푸만 나오는 게 아니라 푸를 열면 짜자잔 피거가 나오고, 짜자잔 피거를 열면 이오르가 나오고, 이오르를 열면 피글렛이 나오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또 나와? 피글렛 열면 와, 누구야? 아울까지 있어요. 그래서 너무 귀여워서 비싸지만 사버렸답니다.
너무 귀여워. 저희는 지금 우주를 향해 가고 있어요. 지구 밖으로 나왔다고요? 이건 운석입니다. 오, 진짜예요. 저희는 지금 크렘린의 발레 공연을 보러 가고 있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와요.
예.
드디어 러시아에서 발레 공연을 봅니다.
엄청 기대됩니다.
아니, 엄청 많이 와. 아니, 여기 눈이 지금 엄청나게 많이 오고 있는데 사람들이 아무도 우산을 안 쓰는 참 기이한 광경을.
모자 있잖아요, 모자, 모자. 어, 또 웃어요.
어쨌든 공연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우박 아니냐고.
우박이다.
우박이야! 어머!
우박이야. 우박이 왔어요.
<laughs>
갑자기 우박이 왔어요.
이게 뭐야. 지금 발레 공연이 끝나고 나가고 있는데 우박,
보여줄게. 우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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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박. 우박이에요.
우박이 내립니다.
우박이 왔어요. 야, 진주야.
정말 다이내믹하군.
다 경험해본다.
이 엄청난 인파를 뚫고 집에 가야 되는데.
마지막 그거 안 할까요?
오늘은 마지막 날. 저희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를 뚫고 한국으로 갑니다.